아버지, 너무 억울해 마세요. 저를 이렇게 만든 건 아버지라고요.
여러분 안녕. 호박마차의 주인 요정대모 요모입니다. 오늘도 호박마차에 찾아오신 손님이 계세요. K-Queen 구기 이재민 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재민입니다.
오늘 여기 나오신 이유가 있으시다면서요?
네, 그동안 참고 참았던 제 안의 분노를 오늘 한번 확 끌어내보려고 이 호박마차에 나왔습니다. 펜트하우스의 천서진처럼요.
그 악랄한 악녀 아닌가요?
네, 맞아요. 오늘은 저의 순둥순둥한 모습은 모두 버려버리고 악랄한 천서진으로 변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벌써 목소리부터 천서진 돼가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부터 당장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마차 오라이!
오라이.
평소에 천서진 같은 메이크업 뭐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전혀요. 평소 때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은 전혀 안 하고 거의 선크림 아니면은 비비크림까지 바르고 다녀요.
제가 예전에 메이크업을 해봤었는데 재민님 오늘은 천서진으로 <laughs> 변신하시려고 그래서 그런지 아니 피부에 뭘 엄청 많이 바르고 오셔서 어, 이미 미친 촉촉해.
오늘 아침에 팩도 두 번 하고 <laughs> 그리고 크림도, 크림도 화장 좀 잘 먹게 하려고 크림도 듬뿍 바르고 왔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팩을 여러분 메이크업 받으시기 전에 두 번 정도 하시면 화장이 잘 안 먹습니다. <laughs> 이게 악건성인 분들한테 겨울에 진짜 좋은 제품이거든요. 건조한 부위에 메인으로 발라줍니다. 근데 여기 보면 캐릭터도 뭐 이지아도 되게 예뻤고 유진도 있고 왜 천서진이 되고 싶으세요?
천서진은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잖아요.
음.
근데 저는 평소 때 좀 하고 싶은 말을 못하고 좀 꾹꾹 참는 성격이거든요.
그쵸? 네.
스튜어디스로 이제 십 년 동안 일을 했었는데 그때도 말을 이렇게 제대로 못해서 좀 손해를 많이 보는 사람이었어요. 돈 꿔달라는 선배님이 계시면은 뭐 안 된다라는 말도 못하고, 네, 그런 선배님들도 음, 계셨어요.
네. 헉, 돈 내고 달라 그래요? 오.
그리고 또 뭐 남자친구를 사귀거나 이러면 너무 사적인 부분까지 이렇게 간섭을 하는 선배님들도 계셨어요.
네. 아니 남친 사귀는데 선배님이 왜요?
그러면 음, 그러니까요.
선배님이 마음에 들었나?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좀 간섭을 하면 아, 그럴 때는 좀 안 돼요, 뭐 싫어요 이런 말을 좀 할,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꾹꾹 참고 있었죠.
네. 음.
음. 또 요즘에 펜트하우스의 그 천서진을 보면은 좀 뭔가 속이 뻥 뚫리는 느낌? 자기 할 말을 다 하니까 약간 대리만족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아니 그때 좀 한이 많이 <laughs> 맺히셨나 봐요.
네.
어!
지금도 이렇게 우! 하실 때가 있지 않으실까요?
아, 네. 요즘도 좀 있어요. <laughs>
<laughs> 잡았다.
네.
언제, 언제세요?
뭐 남편, 남편이랑 뭐 이야기하거나 이제 의, 의견 충돌 있을 때도 그렇고 아니면 또 육아할 때도 종종 분노가 이렇게 막 치밀어 오르는데 꾹꾹 음, 참고 있죠. 음.
표정은 평정심을 잃지 않으면서 지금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여기 눈이 파르르 떨립니다. 쉐딩 제품으로 치면 컬러가 되게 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조금 밝으신 분들 사용하시기에 되게 좋고, 김소연 배우님은 여기 광대가 뿅 나오고 여기도 더 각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쉐딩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천서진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 천서진도 보면 참 열등감이 많잖아요. 그래서 열등감 때문에 막 어마어마한 일을 저지르기도 하는데 혹시 재민님도 이 열등감 때문에 어떤 일을 이렇게까지 해봤다 이런 거 있으실까요?
네, 있었어요.
어, 진짜?
<laughs> 네.
어.
비행생활 할 때 제가 선배로서 후배들한테 어떤 말을 하면은 이렇게 말을 듣지 않거나 아니면 뭐 친구같이 생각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렇게 선을 넘거나 좀 이런 경우가 네, 있었어요.
어, 후배가요?
그래서 이게 저의 좀 순둥순둥한 이미지 때문에 좀 만만하게 보는 줄 알고 제가 성형외과를 찾아갔었죠.
아, 정말요?
<laughs> 네. 그래서 성형외과에 가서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좀 센 이미지로 변신하고 싶다.
<laughs> 뭐, 뭐 하시려고요?
그래서 좀 코를 좀 심하게 높였었어요.
어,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지금은 되게 자연스러우신데?
아, 지금은 너무 제가 욕심을 부렸는지 이게 염증이 생겨가지고, 네.
네. 네. 엄마, 네.
그래서 재수술을 지금 이제 해서 많이 자연스러워진 상태로 됐죠.
아, 그러시구나.
네.
아.
근데 저한테 어울리지 않은 일을 하니까 결국에는 탈이 나더라고요.
네. 쉐딩 여기까지 안 해요, 보통. 근데 되게 딥하게, 딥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재민님이 이게 워낙 서비스직을 오래 하셔서 자꾸 웃어요. 언니 웃지 마시고요. <laughs> 지금 천서진은 흑화할 거니까 음, 어, 음.
계속 이렇게 해야 되나요?
살짝만 그렇게 해주시면 네, 가이드 잡기가 좋아요. 네, 너무 심하게는 안 하셔도 되고 못생김이 무서워. <laughs> 네, 아니 너무 뭘 시키기가 무서운 게 계속 그대로 하고 있어요. 어. 네, 됐어요. 네, 살짝. 음. 워낙 천서진님이 이 골격이 되게 중요해서 쉐딩에 많이 공을 들였습니다. 두 아이섀도우 제품을 이 천서진이 메이크업이 보시면 이쪽이 살짝 오렌지빛으로 음영 메이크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팔레트를 사용하면 최적입니다. 재민님을 보시면 눈이 양옆으로 길면서 약간 눈꼬리가 이렇게 처졌거든요. 그래서 되게 착해 보입니다. 근데 천서진은 여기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라데이션으로 조금 더 펴보도록 할 거고 눈 뒤에도 확실하게 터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천서진 눈 됐어요?
어, 천서진, 네. 천, 천재민 정도 돼갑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오늘 이러고 집에 가실 거죠? 신랑한테 한번 이렇게 가서 뭐 할 말이 좀 있으실까요?
오늘 남편 퇴근하고 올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겠어요.
네. 어머, <laughs> 지금 천서진을 느꼈어요.
<laughs>
여보 빨리 와. 어.
빨리 와 오늘.
어, 네, 무섭습니다. 눈썹이 이 천서진의 트레이드 마크 중에 하나입니다. 눈썹이 굉장히 아치로 굴곡진 눈썹인데요. 일단 재민님은 정말 사실 엄청 수검댕이셨어요. 일자라서 제가 조금 밀었는데도 아직도 조금 일자 느낌이 있거든요. 오늘 조금 더 다듬어도 될까요?
어, 그럼요.
어, 밀어도 돼요?
네. 그럼요.
어, 어, 아, 네.
털은 또 자라잖아요. 괜찮아요. 다 밀어버리세요, 그냥.
어, 다 밀어버려. 어머, 이분께서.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또 메이크업 하면서 바로 옆에서 느껴보니까 분노가 좀 <laughs> 있으세요.
어, 네. 네.
근데 확실히 지금은 많이 이렇게 달라지셨잖아요.
어, 그쵸.
그렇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음, 사실 어, 아이랑 좀 잘 놀아주고 싶어서 아동심리 미술지도사 공부를 좀 하고 자격증을 땄거든요.
오, 네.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저에 대한 이 심리치료가 되는 거예요.
오,
음, 그래서 좀 분노도 좀 잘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좀 평정심을 빨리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laughs> 좀 해본 생각이 좀 분노 조절 못하고 열등감에 이렇게 사는 천서진한테 <laughs> 네, 아동심리 상담사 자격증을 좀 추천하고 싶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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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언, 조언. 음. 음.
혹시 시영 씨도 혹시 분노할 때가 있, 있나요?
네. 분노 많, 많이 하죠.
<laughs> 평소 때 어떻게 푸세요?
네. 저는 운동 많이 하고요. 메이크업 하면서 어, 이, 지금 천서진 하면서 짜릿해요. 천사 같은 재민님과 공감하면서 아, 이 언니도 결국은 분노 덩어리였어. <laughs> 나랑 똑같은 사람이었어. <laughs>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하면서도 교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맨 얼굴 만지면서 좀 얘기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동공 끝부분이 음.
어, 잠깐만요. 미는 게 최선이에요.
아, 네.
네.
<laughs> 아니, 아까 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네.
밀어주세요. 아,
어, 굉장히 지금 섬뜩했습니다. 어, 네. 빨리 마음 바뀌기 전에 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선이라니 어쩔 수 없죠.
네네네. 아, 네. 그리고 막 뒤끝이 있어요. <laughs> 서진 씨가.
왜 그 외국 배우들 보면 굉장히 좀 개성 있는 눈썹들이 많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이제 여성들은 일자 눈썹이 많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저도 한 번쯤은 좀 이런 개성 있는 눈썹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네. 음. 아, 아, 열정이 많으세요.
음.
어, 해보고 싶은 게 다 하세요, 오늘.
네.
아니, 근데 분명히 저한테는 막, 시영아, 나 못할 것 같아. 모델을 다른 사람으로 하시더니 오늘 무려 저희 열 시부터 촬영이었는데 아홉 시에 오셔서 연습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제가 못하면 너무 시영씨 그 호박마차에 제가 폐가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을 했거든요.
어. No, no, no. 어, 서진 언니, no, no, no.
네, 잘하고 있나요?
네, 너무 훌륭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짝 이제 모양을 만들어 놨으니까 김소연님 눈썹은 눈썹이 거의 털이 약간 진짜 연해요. 색깔이 약간 기괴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데로 조져 조져. 진짜 무서운데 이제? 어때요?
무섭나요?
음. 색깔을 봤더니 되게 조금 맑은 레드거든요. 근데 맑은 레드가 아니고 천서진은 조금 춘장 한 방울 들어간 약간 버건디예요. 그래서 조금 더 어두운 색깔을 같이 섞어서 발라볼게요. 이런 게 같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레드입니다. 안쪽은 조금 더 어두운 버건디 컬러를 발라볼게요. 천서진이 또 아이 홀이 엄청 파여 있습니다. 코가 직선으로 긴 분필코거든요. 그래서 이 속눈썹까지 붙여서 활용 점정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천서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아버지가 하라는 거 다 했잖아요. 제발요, 아버지. 제발요. 아버지, 억울해 마세요. 저를 이렇게 만든 건 아버지라고요.
아니, 서진 씨! 서진 씨가 멈추세요. 어, 그만. 이거 호스를 뽑아버려야지. 아니, 천서진 씨 괜찮으세요? 아니, 이렇게 천서진이 된 김에 남편한테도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하세요.
생색내는 남편, 생색 좀 그만 내.
어, 어.
하나도 고마운 거 모르겠거든. 으아, 제발! 아.